땅을 사거나 권리금 장사를 한다든지 뭐 이런 식은 상당히 좋은 운수를 가졌어요.
음. 음.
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청룡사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어, 아래 댓글에 음력, 어, 생년월일, 어, 성별과 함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어, 제가 짧게라도 공수 남겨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새해 운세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말띠해예요, 새해가.
네.
어, 오늘은 이제 쥐띠분들의 운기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 먼저 나이별로 여쭤보기 전에 병오년의 쥐띠분들의 총운, 선생님이 보시기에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음. 어, 총은 그래도 을사년에는 고생을 많이 하셨던 분들이 많이 보이고요. 어, 취업이나 이동수가 들어왔는데 이동을 안 하셨거나 그러셨던 분들이 많이 보이고 사업운을 많이 펼치려고 했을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올해는 잘 참으셨고 그래도 내년에는 어, 좋은 운기가 좀 많이 들어와 있어요. 어, 사람들이 좀 기인이 들어온다 해야 되나? 음, 이제 인복이 좀 많아지는 운이다. 그렇게 전체적으로 보이고요.
음, 인복이 조금 많아지는 해다.
그, 예, 사업이나 뭐 이런 것은 확장해도 이제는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괜찮은 해다.
네.
이천이십오 년보다는 조금 괜찮은 해로 보이신다는 거죠?
네.
아, 알겠습니다.
어, 취업을 못 하셨던 분들은 그래도 취업의 문이나 조금 열려 있거나 뭐 그렇게 수가 보이고요. 어, 많이 외로운 사주로 많이 있기 때문에 어, 남자는 여자를 만나는 이성 간의 교제도 좀 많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음.
음, 외로웠는데 병오년에는 좀 이성 교제도 좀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
네, 그렇죠.
음.
네, 삼재풀이 현수막이 접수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토끼띠, 어, 양띠, 돼지띠가 삼재인데요. 어, 삼재이신 분들은 본인뿐만 아니라 식구들에게까지 어, 영향이 있으니까 꼭 풀고 가시고 현수막이 접수 받습니다. 어, 사업 영업을 하시거나 어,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음, 아프신 분들이 있다면 어, 홍수마기 접수해 주세요.
나이별로 한번 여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나이는 천구백구십육 년 삼십일 세 병자생 분들이세요.
음.
아, 이분들은 사실 나이가 나이인 만큼 뭐 취업, 이직, 그 다음에 연애, 결혼 이런 부분에 관심이 굉장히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어, 그래도 취업을 못 하셨던 분들은 그래도 취업의 문은 열려 있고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너무 확장률이 많이 높았는데 그래도 이제는 뭐 확장 안 하시고 그거를 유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취업을 못 하신 분도 많으시니까 그래도 내년에는 취업 문은 활짝 열려 있으니까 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취업, 음.
운수는 들어와 있어요. 말띠 내년 병오생은, 병오년, 병오년생은.
아, 병오년에 이제 병자생이 이제 운, 이천이십육 년 운기는 좀 들어와 있는 상태이다.
네.
음, 근데 이분도 사실 취업을 준비를 하다 보게 되면 어, 왠지 계속 할 때마다 마지막에 계속 떨어지는 분들 있잖아요.
네.
이력서나 이런 것들 다 보는데 마지막에 면접이나 이런 데서 계속 떨어지는 운기들이 많이 있으신 분들도 많이 있어요.
음,
그런 분들에게 선생님이 좀 만약에 뭔가를 좀 해준다고 하면
거의 홍수맥이나 뭐 이렇게 좀 액운도 조금 보고 그렇게 액운 액살 좀 이렇게 좀 쳐내주, 쳐내주고 쳐내주고 그런 식으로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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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운수는 다 들어와 있으니까.
음.
음,
형, 뭐 행수마귀라든지 액마귀 이런 것들을 좀 해주면 좋다.
네. 네, 초를 킨다든지 좀 기도를 좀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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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주 자체가 어, 나쁜 사주는 아니고 신의 사주기 때문에.
음. 지금 선생님 행수마귀나 액마귀 접수를 같이 받고 계신가요?
음. 네, 지금 많이 접수 받고 있으니까. 네.
음, 천구백팔십사 년 이제 사십삼 세 갑자생 분들입니다.
음,
이분들도 사실 나이가 나이인 만큼 물론 결혼을 늦게 하신 분도 계시고 또 결혼을 하시고 자녀를 두고 계신 분도 계시고 또 회사에서는 이직이나 또 이런 승진에 또 궁금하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육 년 좀 운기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음, 그래도 을사년에는 되게 많이 의도치 못하게 상문이나 뭐 이런 게 좀 많이 들어왔을 것 같아요.
음.
누가 돌아가셨다든지 그러신 분들이 좀 많았을 것 같아요. 운수가 좀 많이 꺾였다. 근데 병오년 좀 다가오면서 좀 많은 운수를 좀 괜찮은 수를 좀 가졌어요. 사업을 시도해도 좋을 것 같고요. 시험, 시험 합격운이나 뭐 공무원 시험 치시는 분들은 운수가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음.
이렇게 시험 운도 좀 많이 들어와 있어요. 사업 운도 조금 괜찮아져 있고, 어, 삼재나 뭐 이런 것도 뭐 홍수맥이나 뭐 이런 것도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문서는 잡아도 좋아요?
운수는 부동산 뭐 이렇게 매매. 네.
그냥 올해 병, 병오년에 좀 잡아주는 게, 잡는 게 나쁘지 않다.
네.
음.
음, 근데 문서를 잡는 것도 있지만 문서를 빨리 팔고 싶은 분들도 계시잖아요. 이거를 빨리 팔아야 뭔가 현금 회전이 되는데 안 팔리는 분들도 괜찮을까요?
음, 삼월? 음력으로 삼월? 어, 봄쯤 이때쯤 되면은 그래도 어, 많이 풀릴 것 같아요.
음, 음. 뭐 그런 문서 매매가 안 팔리는 부분들이 어, 내년 삼월달, 음력으로 이제 삼월달에 좀 참고를 하면 그런 연애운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네, 네, 네. 네. 어, 연예인도 괜찮아요. 쥐띠가 되게 인기가 많은 사주라서 요 나이 때는 지금 인기도 많고 한데 그래도 어, 내년에는 좀 많이 운이 들어와 있어요.
음,
음, 이성 교제할 시기는 맞다고 나오고 을사년에는 액땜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 뭔가 시도를 많이 하라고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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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주 자체가
음. 그동안 이제 을사년에 음, 음,
새로운 도전, 새로운 시도, 어, 부동산 매매 뭐 이런 식으로 돈이 그래도 어, 메마르진 않을 것 같다. 그러한 사주. 음, 운수는 되게 좋은 편이에요.
음, 돈
팔십사 년생 올해.
혹시 그래도 이거는 조금 조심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장례식장을 좀 많이 안 가셨으면 좋겠고, 예.
음, 상가집.
네, 그런 데로 조금 주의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왜 어쩔 수 없이 상가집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잖아요. 친한 친구가 됐든 뭐 어쨌든 그럴 경우에 상가집을 어쩔 수 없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겼을 경우에 선생님만의 약간 비법 같은 거 하나 좀 공유해 <laughs> 주실 수 있는 건데.
음, 그래서 거기 있는 음식을 먹는 거는 좀 별로고요. 그냥 절만 하고 어, 인사만 하고 나오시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그제 그게 가장 심플한 방법.
네, 네, 심플 현실에서는.
음, 음. 근데 왜 보통 육개장은 그래도 먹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계세요.
아, 그래서 좀 별로 안 좋아요.
아, 이분들은 육개장도 아예, 아예 음식을 안 먹는 게 좋은 거군요.
네, 음식을, 예, 고기나 뭐 이렇게 거기서 식사를 안 하시고 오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천구백칠십이 년 오십오 세 임자생 분들이세요.
네, 어, 임자세.
네, 이분들도 사실 이분들은 자식들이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이 되어져 있고 뭐 회사에서도 어느 정도 이제 임원급이거나 조금 높은 고위급에 좀 오르신 나이대잖아요.
음, 네, 자리를 다 잡았는 나이죠.
가장 공, 그쵸, 맞아요.
<laughs>
그래서 약간 재산, 투자, 이제 부동산 음기 이런 걸 굉장히 많이 궁금해해서 사업적인 부분들.
이러신 분들 주식이나 코인은 절대 안 맞고요.
아, 주식 코인은 맞지 않아요?
네, 예, 이 나이 때는 그렇고 투자나 이런 거는 좀 피하시라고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부동산 쪽은 좀 괜찮아요.
음,
뭐 땅을 사거나 권리금 장사를 한다든지 뭐 이런 식은 상당히 좋은 운수를 가졌어요.
음, 음.
너무 확장을 안 하시고 좀 지켜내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뭐 주식이나 코인이나 이런 조금 어, 투자는 조금 안 맞는 거고 부동산 투자는 좀 괜찮다.
이 꺾이죠. 네, 네, 권리금 장사를 한다든지 어, 뭔가 새로운 시도는 많이 하라고 나오는데 자기 전공에 맞게끔 해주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선생님께서 아까 이제 사업 확장은 좀 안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부동산을 확장하는 개념이 아니라 본인이 가지고 있는 뭐 공장을 하시면 공장을 확대한다든지 이런 거는 좀 좋지 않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그렇죠.
음.
만약에 한 개를 하고 있는데 두 개, 세 개는 늘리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죠.
음. 아. 어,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충실하게?
있는 것만, 네, 충실하고, 음, 그런 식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지금 지켜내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돈은 계속 들어오는 사주거든요. 이 나이대가 지금.
음. 음.
근데 주위에서 다치거나 어, 이러한 수가 좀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음.
네, 오십오 세 땡이 나일 때는 가장 조심해야 돼요. 이 나이대가 그래도 홍수맥이나 뭐 이런 거 삼재풀이보다도 애군액사 이때가 좀 물리쳐 주시는 게 아주 좋아요.
음.
어, 아홉 수보다는 땡이 나일 때 항상 조심해야 된다.
음. 아, 오십오 세 이때 때.
네,
어, 그 조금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오십구 세, 보통 우리가 아홉 수가 안 좋다라고 하는데 오십오 세 딱 이 나이, 이 땡, 땡이라고 아까 <laughs> 말씀하셔가지고
네, 그거는
땡이 뭐예요?
땡이 뭐, 이거 왜, 어, 예, 예.
아, 오십오 세 같은 숫자 이렇게 걸렸을 때, 네, 그렇죠.
사십사 세도?
어, 왜, 왜 그렇게 안 좋게 보이시는 거예요?
음, 이게 보통 토속신앙에 들어오는 속설인데 보통 이때가 조금 많이 운수가 바람도 많이 살랑살랑 불고 안 좋은 수가 분명히 나오더라고요.
음, 음,
네, 저도 서른세 살 때 이때 많이 신바람이 불었듯이.
음, 근데 오십구 세 아홉 수보다는 이런 흔히 말하는 땡, 같은 이 딱 숫자가 이어지는
음, 네, 이런 나이 때는 솔직히 홍수매기를 좀 해주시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해주시는 게, 어,
땡이라 할 때 사십사 세, 삼십삼 세 이렇게 있을 때 그 이후에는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해도 괜찮아요.
음, 음, 한번 막아주고 가는 게 좋겠네요.
음, 네, 이때, 이 나이 때는.
병오년에는. 어, 천구백육십 년생, 이제 육십칠 세 경자생 분들이세요.
네.
네, 이분들 병오년의 운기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음,
육십 년생, 육십칠 세.
어, 조상의 돈. 본인 너무 자기 자신보다 너무 자식을 너무 생각한다 해야 되나?
음,
음. 그리고 본인이 건강을 잘 챙기시고 이 나이 때 자기 거를 잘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너무 남 생각을 많이 하고 자식 생각은 그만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음, 너무 에너지 낭비하는 그걸로 나와요.
음. 그러니까 내 자신의, 어,
남 생각하지 말고 어, 이제 자기 건강 챙기고 이렇게 어, 부동산이나 땅 뭐 이런 데 조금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아, 투자나 이런 것들이, 음,
네. 그래도 을사년에는 되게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어, 새해에는 그래도 이제 좀 좋은 운기가 들어와 있어요. 자기만이 투자를 많이 해야 된다. 건강 뭐
음.
뭐 취미 삼아 이렇게 등산 뭐 이런 식으로 투자도 괜찮고요.
음, 음.
음.
저 병오년에는 뭐 자식이나 남을 위한 삶보다는 내 삶에 조금 집중하고 좀 나를 살펴보는 게 훨씬 좋은 운기다.
그렇죠. 네, 을사년에는 엄청 힘들었다고 나와요. 어, 예기치 못하게 누가 돌아가셨다든지 장례식장도 많이 갔다 왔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음.
요분들 중에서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셔가지고 아, 천도제 생각하시는 분들, 아, 요 언제 타이밍이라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예, 언제쯤 돌아가시고 나서 언제쯤 해야 되는 건지.
돌아가시고 그래도 한 육십 일 있다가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육십 일 이내? 아니면 육십 일 지나고.
육십 일 딱 있다 두 달 지나고.
아,
네.
아, 지나고서.
네. 삼 년 탈상이나 그러거든요.
음, 삼 년 타생.
삼 년 있다가 그래야 고인이 올라가시니까 삼 년은 지나야 돼요, 원래는.
음, 음,
삼 년 탈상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그때도 진오기를 하시는 게 제일 좋죠.
음.
원래는 천도제도 그렇고.
음.
돌아가시고 나서 한 십 년쯤 지났어. 근데 천도제를, 아, 되는 일이 너무 없어. 그래서 천도제라도 좀 해주면은, 어, 조상 덕을 좀 볼까.
네, 그래서 진오기하고 같이 하셔도 좋죠.
요것도 괜찮아요? 어. 아, 진오기를 해드리고 초도 좀 켜드리고.
네.
이렇게 오늘 병오년 쥐띠분들의 전체적인 나이를 여쭤봤고요. 쥐띠분들에게 선생님 응원의 멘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을사년은 되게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이제 병오년에는 그래도 어, 좋은 날이 있을 거니까 어, 그래도 많이 벌리지 마시고 좀 지켜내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